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지휘관 세력이 되게 약한 것 같아. 나는 일단 니, 니케 지휘관이 겁나 약한 이유가 일단은 첫 번째로 얘네들 지휘관 세력, 지휘관 산하 군사력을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 카운터스, 라피 레드우드 현재 가- 있고 저거 아니스 파업해서 입자포를 쏘고 있죠. 일단 이 입자포가 거대 온리원 리타이어, 레드우드 어 거대화 헬레틱이랑 맞서기 쌉 가능. 어 일단 아무튼 그 일단 헬레틱이랑 일단 헬레틱이랑 맞다이가 가능한 일단 여기 스쿼드 두 명이 있죠. 라피랑 아니스가 이렇게 일단 카운터스가 현재 이렇게 두 명입니다. 그리고 올드테일즈 가지고 있죠. 일단 신데렐라, 일단 신데렐라부터가 그거긴 해. 어 그냥 최강의 니케. 어 그냥 치- 최강의 니케예요. 얘. 어 다수 섬멸전 전용 니케. 어, 심지어 이 전력병기지. 전력병기 그레이브 이전 에이브만큼은 아니지만 기술력이 있, 일단 기술력이 어느 정도 있, 죠 저거 에이- 이전 에이브만큼은 아니지만 근데 저거 하모니 큐브로 미래 연산 가능. 이게 최대 이게 이게 큰 변수야. 이게 이게 예지가 가능하다라는 예지가 가능해서 계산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그냥 공략본 가지고 싸우는 거 싸우는 급임. 이거 십오 피 어 십오 피임 이거. 세이렌 얼령 플러스 저거 물거 이 물거품이 뭐 지원 공격 싹 다 가능한 만능 만능 기믹 얼령. 이거 얼령이 또 개사기지. 어 그리고 일단 그 다음에는 라스트 킹덤 저거 크라운이 현재 부상 상태긴 하지만 저거 네이키드 킹 발동 주변 초토화 인디빌리아 인디빌리아 찌발렸죠. 그리고 방주 쪽에서는 일단 미실리스가 노예죠. 그리고 엔, 엘리시오는 어머니, 그리고 앤더슨은 아버지고, 테트라 저기 테트라의 머스탱은 그 삼촌이죠. 그리고 방주 산하 스쿼드가 저거 다 지휘관 편에 가깝고요. 일단 인피니티 레일 일단 싹 다 저거 지휘관 좋아하고, 이지스도 싹 다 저거 지휘관 좋아하고, 언더월드 킹도 싹 다 지휘관 좋아하고, 어 그리고 방주 최강의 스쿼드 공, 공식이지. 어 이거 거의 공식이지. 메티스도 지휘관과 극호의 관계, 어, 관계인데 슈엔이 노예니까 쌉가능. 부려먹기 쌉가능. 거의 거의 메티스도 저거 지휘관 거지. 그렇게 되면 이게 메티스가 심지어 포비스트 얘네랑도 맞다이 가능. 일단 이 정도만 해도 저거 꽤나 강하죠. 그리고 에덴이었던 것이지만 일단 갓데스 이후 전설의 지휘관 이란 일단 일단 지휘관으로서도 저거 좋은 샛별이도 있고 저거 세실이는 천재 과학자도 있고 여기에 최강의 방패 저거 노아. 일단 아무튼 노아 부활할 거니까 노아도 저거 끼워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갓데스 저기 스노우 화이트, 홍련이랑 라푼젤도 부활할 테니까. 어. 아무튼 저거 가테스도 저거 지휘관 편. 호비스트 일단 네 명에다가 플러스 온리원 그 아가퀸 얘까지 하면은 와씨 이거 거의 최강 아닌가 싶은데 지휘관이 지금 대충 훑어봐도 꽤나 센데 여러분들이 그 저거 얘랑 상대할 사람 상대할 게 누군지 알아야 해요. 퀸이잖아요. 근데 지금 퀸이 지금 퀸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릴리스예요. 어? 여기서부터 이거 어, 안 돼. 릴리스 이거 어? 상대가 릴리스잖아. 호비스트, 가테스 썰렸지. 어. 에덴 그 썰렸지. 어. 되겠어? 어? 얘네들로 리, 릴리스를 어? 이게 하도 지휘관 막 이렇게 지휘관 세력 커지니까 막 지휘관 이 새끼 너무 센 거 아니냐, 벨붕이다, 아니야 지상타는 싹 가는 거 아니냐 하다가 이거를 못하게끔 만들어줬어. 릴리스 한 단어로. 이거로 아 아직은 약하다, 못 이긴다, 이렇게 정리가 됐어 지금. 릴리스, 릴리스 이거 하나로 지금 지휘관 여거 세력들 싹 다 정리된다니까. 어. 아 이건 못 이기지 하면서 어. 지휘관이 아, 존나 약해졌어요 지금. 릴리스 이거 단어 하나 때문에. 어. 아무튼 감당이 안 돼. 어. 아직, 아직은 약해. 못 이겨. 어. 딱 이렇게 정리가 됐어. 아, 그 이거 추가됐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보면은 이거 스토리 가보면은 이제 여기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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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스토리 시간선별로도 볼 수 있어요. 이게 이거 저거 백 년 전에 홍련 쪽부터 시작해서 레드 애쉬, 올드 테일즈 쭉 가서 오버존, 그리고 라피 스토리에다가 칠십 년 전에 있었던 세이렌과 레비아탄 스토리, 그리고 나서 현재부터 쭉 이렇게 진행되는 스토리들. 게다가 이게 이 블라블라 스토리도 포함이 돼 있어, 시간선에. 어. 게다가 이것도 회상이 가능해. 어. 회상이 가능해요. 이것까지 볼 수가 있어. 어. 시간선 정리해가지고. 어. 와, 씨. 개 좋아, 이거. 얘가 그 과거 이거 스토리고, 요거는 출시 순서, 이거는 저거 시간선 순서. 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네. 아, 좋다, 좋아, 이거. 게다가 이게 이벤트 스토리는 왼쪽에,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저거 메인 스토리, 사이드 스토리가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구분하기도 쉽겠다. 어. 야, 확실히 좋아졌어요, 이게. 지금 라피 보고 생각난 게 온리오니가 일단 이거를 싹 다 분해해 보면은 일단 퀸, 그리고 지휘관 퀸 인자, 그리고 라피에다가 라, 레드 후드까지 이렇게 합쳐진 거죠, 이게. 어.
이, 이, 저기 보면 이렇게 네 개가 합쳐진 거라고 봐야 해, 이게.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온리원이가 지금 라피 어린 시절 모습이라서 라피 딸 같은 느낌인데 라피가 꽤 예쁘죠? 어, 일단은 꽤 예쁘지. 어, 지금 라피 보면은 꽤 예쁘죠?
이쪽입니다, 지휘관.
어, 이쁜 외모 플러스 지휘관의 마성에다가 레드후드의 음란함에다가 퀸의 강력함. 와, 씨발 이거 조합되면 좆될 것 같은데. 어, 조합이 좆됨. 어. 야, 이쁜 외모에다가 지휘관의 마성, 그리고 레드후드의 음란함에다가 지, 저거 퀸의 강력함까지 가진, 와, 씨. 이거 섞이면 좆되는데. 와, 그날 이후로 저거 방주 남녀노소 다 꼬셔서 절세 미인이 그 나라 망가뜨린다. 아, 경궁지색 맞아. 경궁지색이었다. 어. 아, 어질어질하다 저거. 어? 지금 경구진 경궁지색 그 자체가 돼서 저거 방주 들어가는 순간 방주 다 뒤집어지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날 것 같아. 어. 와, 씨, 쉽지 않죠 이거. 어. 아, 어질어질한데. 야, 의외로 지금 어린 모습이 라피일 뿐이지 어른 돼서 레드후드에 가까워질 수도, 어, 약간 어, 어른 돼서 레드후드에 가까워질 수도 있겠죠. 지금 지금 라피랑 헷갈리면 또 안 되니까 약간 레드후드 느낌 날 듯? 어, 어, 레드후드 느낌 나게 할 것 같아. 어. 사실은 온리원이 저거 최종 보스가 아니었을까?